천재 이재영이에요. 영어 천재 이재영 레슨 3 본문 분석할게요. 이 지문에서 읽어보니까요. 가정법 과거 완료가 서술형으로 가장 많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가정법, 특히 가정법. 봅시다. I was resting on my couch after a long day. I was resting 해서 rest는 누워있다라고 하면 돼요. Lying 같겠죠. 난 누워 있었어요. 나의 소파에. After a day, 어떤 긴 하루를 마치고 소파에 누워 있었죠. Helping needy people all day. 하루 종일. 그래서 helping이 주어죠. 동명사. needy는 몸 어려운이라는 뜻이야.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하루 종일 돕는 것은, 동명사는 무슨 취급해? 단수 취급하죠. 그래서 is를 쓴 거야. It's not easy. 쉽지 않아요. 그러나 it, 여기서 it은 앞문장을 받아준 거죠. 아픈 뭐 뭐지, 곤경에 처한 사람들 돕는 것은 gives me joy. 나에게 즐거움을 줍니다. Suddenly, 갑자기 the terrible noise from the apartment above, 위에 있는 아파트 층에서부터의 끔찍한 소음이 started again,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소음 얘기가 여기서도 나올 거예요. 자, 다시 시작되었어요. I had heard, 가정 그냥 과거를 썼네요. 나는 들었었어. The some 약간의, that some 약간의 thoughtless 생각 없고 inconsiderate 사려심이 없는 엄마들이 let 사역동사죠. Their children ride bicycles. 자, make have let 다음에 목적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죠. 허락하다는 뜻이야. 다시 해볼게요. 약간의 생각 없고 배려심 없는 엄마들이 그들의 아이들이 자전거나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것을 허락하는 걸 난 들은 적이 있었죠. Inside their homes these days. 요즘에 그들의 집 안에서 이렇게 스케이트보드나 자전거를 집 안에서 타는 걸 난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And 그리고 I imagined, 나는 상상했죠. What is going on up there? 아, 지금 저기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라고 나는 상상을 했어요. 자, 그래서 다음 여기 이거 I picked up부터 again까지는 문장 삽입 나기가 좋아요. 문장 삽입. I picked up the intercom to call the apartment manager again. 그래서 나는 인터컴이 너희도 그 아파트 뭐라냐, 뭐라 인터컴이 뭐라고 해야 되지? 뭐 관리실에서 연락 오면 오는 거 있었죠. 그 뭐 있죠. 지금 다 wall pad 있죠. Wall pad예요. 나는 인터컴을 들어 올렸어요. To call the apartment manager. 아파트 관리자에게 연락하기 위해서요. 다시 한번. 그래서 again 한 표현을 쓴 거 보면은 이전에도 한번, 이전부터 이 사람은 위층 층간소음에 고통을 겪고 있었던 거였죠.
May I help you? 자, 뭘 도와드릴까요? 그가 말했습니다. 여기서 he가 누구야? 그 apartment 매니저겠죠. His voice seemed impatient. 그의 목소리는 impatient. 참을성이 없게 보였죠. Seem 다음에는 형용사 씁니다. Impatiently 쓰지 마세요. 참을성이 없게 느껴졌죠. Is this about the noise upstairs again? 다시 또다시 위층에서의 소음에 관한 건가요? Do you want me? 넌 원하니? To tell her to be quiet. 내가 그녀에게 좀 조용하라고 말했으면 좋겠나요? Tell 다음에 목적 다음에 to부정사예요. I hung up. 자, 나는 인터폰을 끊고 and waited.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In a moment. 순식간에. 자, immediately죠. In a moment. 즉시 순식간에. My intercom rang. 자, 나의 인터콤이 울렸습니다. 그리고 the apartment manager said. 아파트 관리인이 말했죠. The woman upstairs says. 자, 위에 있는 여자가 말합니다. She is being very careful. 자, 지금 굉장히 조심하고 조심하고 있다고요. About the noise, 소음에 대해서. 그리고 그녀는 또한 말합니다. She is sorry. 미안하다고요. He hung up. 자, 그래서 그가 그리고 나서 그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이쪽 이 본문 1에서는 아마 내용일치 불일치가 가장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첫 번째 내용일치. 아파트 관리자에게 위층 소음에 대해서 이미 말한 적이 한 번 있었죠. 아, 그거 again 보고요. 처음 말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글쓴이의 어떤 윗집 여성은 아파트 관리자를 통해서 층간소음에 대한 미안한 마음을 전했을 뿐이에요. 사과하진 않았어요. 유감이라고 말한 거예요. 그냥 미안하다고 그냥 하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로 그 여자가 사과한 건 아니야. 미안한 마음을 전했을 뿐이야. 자, 계속 갈게요. 이제 본문 2 갑니다. Sorry? 미안하다고? What's that annoying sound? 자, 그 짜증나는 annoying, annoyed 쓰면 안 돼요. 이 짜증나는 소리가 annoyed 쓰면 안 돼요. 이런 감정 나타날 때 pp는 대부분 대상이 사람일 때예요. 그 짜증나는 소리가 the same as before. 자, 저 전과 똑같지 않나? 그리고 why was she being so inconsiderate? 왜 그냥 이렇게 inconsiderate? 배려가 없는 거야? 자, since I was determined to, be determined to는 마음 먹었죠. 나는 마음 먹으려 했기 때문에 end the matter, 그 문제를 once and for all, once and for all은 여기서 completely라는 의미야. 완전히, 완전히 끝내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I grabbed the intercom again. 나는 그 인터컴을 다시 잡았습니다. 그리고 asked him, 그에게 요청했죠. To connect me, 날 좀 연결시켜달라. To apartment 909, 909호에 나 좀 연결시켜주세요. After many rings, 자, 많은 전화가 울린 후에 a young woman's voice, 한 젊은 여성의 목소리가 대답을 했습니다. 자, 올려야 되나? 올릴게요.
I spoke strongly. 자, 내가 이때 strongly 강하게 얘기했죠. Listen, 자, 들어봐요. I live downstairs. 나 아래층에서 살아요. 불행하게도 right below you. 바로 네 아래에서 살아요. And I have had just about enough of your rudeness. 자, 나는 이미 당신의 뭐야? 무례함을 이제 충분합니다. 자, 여기서 무례함 빈칸 나올 수 있겠죠. 아, 당신의 무례함이 난 이제 이미 충분해요. 충분히 가져왔어요. 이거 빈칸 대비하세요. There are do's and don'ts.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어요. When live in an apartment. 우리가 아파트에서 살 때는요. Aren't there? 그렇지 않나요? 이거 부가의문문이죠. 자, 여기는 앞에가 긍정이면 부정으로 쓰는 거야. 근데 여기서 are가 be동사니까 be동사 그대로 내리고 부정문으로 쓴 거겠죠. 여기다가 어떻게 쓰면 안 돼요? Don't there 이렇게 쓰면은 틀립니다. The noise from your apartment. 당신의 그 아파트에서 나오는 그 소음이 has pushed me to the point. 나를 이 지점까지 내몰았네요. Where I'm almost ill. 어느 지점까지? 내가 거의 아픈 지점까지요. 자, 내가 병이 날 정도까지 나를 몰았네요. 이것도 빈칸 대비라고 할게요. 나를 아플 때까지 밀어붙였네요. 빈칸 나올 수 있겠죠? Look, 아, 이보세요. Responded the young woman. 그 젊은 여성이 대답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아까 내가 시작할 때 가정법 과거 완료 상당히 중요하다고 했었죠. 이거는 그대로 외우셔야 돼요. 서술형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 완료의 공식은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had 플러스 pp를 쓰면은 had 플러스 pp 쓰면은 여기 나온 것처럼 주어 플러스 would, could, should, might 플러스 have 플러스 pp입니다. 이거는 공식대로 그대로 나올 거예요. 만약에 내가 자, 그런 능력이 있었더라면 I would have been quieter. 나는 더 조용히 있었을 거예요. 자, can't I just move around normally in my own home? 제가 제 집에서조차도 평범하게 돌아다닐 수 없는 건가요? You've gone way too far with this. 자, 당신은 you've gone way. 자, 너무 멀리 왔어요. Too far with this. 이것에서 좀 너무 멀리, 멀리 왔어요. 지금 너무 지나쳐요. 자, too far. 너무 지나쳐요. 자, 그리고 I'm becoming nervous. 나는 지금 굉장히 지금 초조해지고 있어요. Become 다음에도 형용사 씁니다. Nervous, nervously 쓰지 마세요.
이형식 동사라고 해요. 왜냐하면 you complain almost every day. 당신 매일매일 불평하잖아요. 나도 지금 윗집에서 그냥 평범하게 나도 돌아다니고 싶어요. 근데 왜 이렇게 나한테 맨날 시끄럽다고 하세요? 자, her voice, 그녀의 목소리는 became desperate, 굉장히 절망적이 되었습니다. What do you want me to do? 자, 제가 뭘 했으면 좋겠어요? I stood up a little straighter. 나는 여기서 허리를 좀 더 펴고, 약간 허리를 좀 더 펴고 섰습니다. 그리고 I held the intercom. 나는 인터컴을 붙잡았죠. Even more tightly. 좀 더 꽉 붙잡았죠. I made my voice calm and polite. Made 다음에, 아이고, 눌러야 되네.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얘도 물론 형용사 씁니다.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야. 자, 여기서 calm and polite my voice를 꾸며주는 거거든요. 나는 만들었어요. 나의 목소리를 차분하고 좀 예의 바르게 난 가다듬었죠. I want, 나는 원해요. 나는 원해요. What any reasonable person. 자, 모든 reasonable, 합리적인 뜻이야. 이성적인, 합리적인 사람이 would want, 원하는 것을 나는 원할 뿐이에요. 내가 그렇게 말을 했죠. For you, 자, to be understanding and considerate. 당신이, 자, 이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해요. 자, 대부분 for 플러스 목적격 나오고, 이렇게 to부정사 쓰면은 얘 for 플러스 목적격을 은는 이가로 해석하는 거야. 여기서는 당신이 to be understanding, 이해심이 있고 and considerate, 사려 깊은 걸 말하는 거죠. 자, 요것도 난 이랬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거 빈칸이라고 할게요. 또 가정법 나옵니다. 자, 봐. I wish you had been quieter. 난 당신이 조금만 더 조용했었으면 좋겠어요. 실제로는 조용하지 않기 때문에 유감인 거예요. That's all. 그게 전부예요. 자, 요것도 서술형 대비라고 할게요. 뭐 이 정도까지는 뭐 좀 쉽게 나오는 거죠. 이게 나오면은 이건 얘는 빈칸, 얘는 서술형이요. 그래서 you'd는 you would를 말하는 거예요. 자, 난 당신이 좀 더 조용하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계속 말했네요. 자, 넘어가 볼게요. I firmly put the phone down. 자, 나는 단호하게 수화기를 내려놨습니다. How shameless. 아우, 이 사람 참 부끄러운 것도 몰라. How shameless. 참 창피한 줄도 모르는구만. 자, 그 다음 cannot stop ing. Cannot stop ing. 뭐뭐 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에요. 어법 주의합시다. 이거는 couldn't help. 아, 그거 아니다. 어우, 미쳤나봐요. 미쳤나봐요. 그거 다른 문법이네요. 미안해요. I couldn't stop. 자, 나는 멈출 수가 없어요. 생각하는 것을요. 여기다가 to think를 쓰면 안 돼요. Stop ing를 쓰면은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고요. Stop to 부정사 쓰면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야. 나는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그녀의 무례함에 대해서 나는 계속 생각이 났죠. Yet, 그러나 그러나 the wisdom that comes with age, comes with 나이와 함께 오는 지혜는, 즉 내가 나이를 먹으면서 알게 된 지혜는 바로 지혜가 나에게 말해주었죠. The angrier I became, the more I need to calm myself down and act carefully. 자, 요 문장은 각 선생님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문법 중에 하나예요. The be the be 구문이라고 하죠. The be the be 구문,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 The be, 컴마, the be. 뜻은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즉, the angrier I became, 내가 더 화가 나면 화가 날수록 더 많이 필요했다. 내 자신을 차분히 하고 내가 조심스럽게 행동할 필요가 있었다. 자, 이런 삶의 지혜를 내가 얻었었죠. 서술형. 그래서 나 좀 차분해지자라고 했을 거예요. 자, 이건 서술형 날 확률이 높으니까 잘 봐줍시다. 그런데 여기 봐봐요. 다시 보자. 여기서 yet 있죠? 그러나, yet, 그러나. 그리고 여기서 suddenly가 또 보이네요. 갑작스럽게 연결사도 문제 나왔다는 소리예요. 갑작스럽게 I remembered a pair of slippers that I had received. 자, 나는 생각이 났어요. 슬리퍼 한 쌍이 생각이 났어요. 내가 받았었던 과거 완료를 왜 썼어요? 생각이 났던 게 과거, 내가 받았던 게 더 과거죠. 그래서 여기다 과거 완료 쓴 거야. 자, as a present. 자, 선물로서 내가 받았었던 슬리퍼 한 쌍이 생각났죠. 그렇지만 내가 하지 않았던, 뭐 하지 않았던, had not used, 사용하지 않았던 슬리퍼겠죠. 여기서 여기에는 I가 생략된 거야. 오히려 여기다가 had not been used 쓰지 마세요. 어떻게 쓰시면 안 된다고요? 이렇게 쓰면 틀릴 거예요. 어법 주의합시다. 자, a present, 선물이라는 것은 can be a good way, 좋은 방식이 될 수 있지. To communicate, 의사소통하는데 좋은 방식이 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했죠. The slippers, 그 슬리퍼는 could represent my suffering, 나의 고통을 대표할 수 있을 거야. 내가 슬리퍼를 선물 주면 너가 시끄럽다는 걸 내가 표현해 줄 거겠죠. 그리고 at the same time, 그리고 동시에 represent 할 수 있고요. serve 할 수 있어요. 기능을 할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세모 치는 거는 병렬 구조예요. As a constant reminder, 끊임없는 이런 지속적으로 상기시켜주는 것으로서 역할을 하겠죠. To soften the sound of her step, 그녀의 발걸음의 소리를 부드럽게 해주는요. 그녀의 발걸음을 부드럽게 해주는 끊임없는 reminder가 될 수 있겠죠. 이거를 얘를 a constant reminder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이렇게 바꿀 수, 이거 이 문장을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Invisible, 눈에 보이지 않는 pressure, 압박. 뭐 하려는? To make 만들려는 her, 그녀가 walk 어떻게? Silently, 조용하게 걷게 만들려는 이런 무언의 압박이 될 수 있겠죠. 자, I would, 나는 할 거야. Teach her in this quiet way. 이렇게 조용한 방식으로 나는 그녀를 가르칠 거야. How to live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해서요. 뭐로서? As a considerate neighbor. 뭐로서? 굉장히 사려 깊은 이웃으로서요. 참고로 여기서 아까는 안 해줬지만요. 자, considerate는 thoughtful이랑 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considerable이랑 헷갈리면 안 돼요. Considerable, considerable는 상당한이라는 뜻이야. 이거랑 비교 잘하세요. Considerate는 사려 깊은이죠. 자, 그리고 얘 요거 문장 삽입할게요. 문장 삽입하기 좋아요. 그리고 이 조용한 방식은 뭘까요? 슬리퍼를 선물로 주는 것을 말하는 거겠죠. I placed the slippers in an almost new gift bag. 나는 두었어요. 그 슬리퍼를 거의 새로운 새 선물용 가방에 넣었어요. 그리고 added, 추가시켰죠. 조그맣고 어떤 이런 사용했던 리본을요. 그리고 나서 I walked upstairs. 나는 위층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rang the bell. 벨을 울렸죠. No one answered. 어느 누구도 대답하지 않았어요. 자, 우리 아까 찾은 건데 yet suddenly 있었죠? 여기서 이렇게 또 then도 있네요. 연결사도 잘 봐주세요. I could hear someone inside. 나는 안에 누군가가 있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So, 그래서 I waited. 나는 그래서 계속해서 기다렸습니다. With her cooperation. 자, 그녀의 협력이 있었더라면 이런 건데요. 요것도 서술형 주장에 생각합니다. With her cooperation, I would have already delivered the gift. 이미 선물을 줬었을 텐데. 자, 볼게요. 이거를 with her cooperation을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요. 이렇게 바꾸시죠. 이렇게 바꿀게요. If I had had, had 플러스 pp야. 가졌었더라면 her cooperation, cooperation 혹은 이렇게까지 배웠는지 모르겠어요. If there had been her cooperation, 그녀의 협력이 있었더라면 I 여기서 I would를 말하는 거야. 나는 이미 전달했었을 텐데요. 그 선물을요. Along with a kind greeting. 아주 뭐와 함께? 친절한 인사말과 함께요. 이와 같은 실제로 아직 못 줬던 거죠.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반대예요. 그녀의 협력이 있었더라면 나는 전달했었을 텐데 실제로는 협력이 없었기 때문에 전달하지 못했던 거야. We are neighbors. 우린 이웃이잖아요. But we haven't exchanged hellos yet. 그런데 아직 우리는 인사를 교환하지 못했네요. 그런데 이제 I was being made to wait. 자, be made to 부정사라는 게 있죠. 이거는 make의 원래 수동태 구문인데요. Be made to 부정사는 뭐뭐 하도록 강요받다라는 뜻이야. 나는 기다리도록 강요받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왜 그 사람이 아직 안 나왔죠? 자, 마지막 본문이에요. Finally, 마침내 the noise became louder. 소리가 점점 더 커졌습니다. As it approached the door. 그래서 it은 그 소음을 말하는 거죠. 그 소음이 문에 접근함에 따라서요. 참고로 approach는 뒤에다 절대 to를 쓰면 안 돼요. The lock turned once halfway. 자, 그 잠금 장치가 절반쯤 돌아갔습니다. 그러나서 다시 한번 완전히 돌아갔죠. 그러나서 그 문은 천천히 열렸습니다. A young lady, 한 젊은 여성이 looked up at me from the doorway. 현관에서부터 나를 올려다봤죠. 올려다봤어요. She was seated. 자, 이것도 어법 주의할게요. 이거를 was seated를 sat으로 바꿀 수 있어요. 참고로 sit는 seated, seated 구문이 있어요. 얘가 무슨 뜻이냐면 뭐뭇을 앉히다라는 뜻이에요. 즉 여기서 be seated 쓰면은 sit이랑 똑같은 말이에요. 자, 그녀는 앉아 있었죠. 커다란 금속 휠체어에 앉아 있었죠. 아, 휠체어에 앉아 있었던 사람이었네요. 장애인이었네요. Far from angry. 자, 화로부터 너무 멀리. 전혀 원래 far from은 전혀 뭐뭐가 아닌이라는 뜻이야. Far from은 전혀 뭐뭐가 아닌. 전혀 화가 나지 않은 채로. Her face looked tired. 그녀의 얼굴은 피곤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worn, 굉장히 지쳐 보였죠. 참고로 wear에서 나온 거야. wear이 입다 말고도요, 닳게 하다는 뜻이 있어요. 얼굴이 다 닳아 빠진 거니까 지금 굉장히 지쳐 있고 굉장히 지쳐 보인 거죠. 피곤하고. 그리고 나는 hid the slippers behind me. 내 뒤에 슬리퍼를 숨겼어요.
자, as quickly and naturally I could. 내가 할 수 있는 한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숨겼죠. 얘는 빠르고 자연스럽게가 여기서 hid를 동사를 꾸며주는 거기 있다. 일반 동사를 꾸며준 거기 때문에 부사를 쓴 거예요. 여기다가 quick, quick and natural 쓰면 틀려요. 이것도 어법주의 나올 수 있어요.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죠. 형용사 부사 구분하는 문제는요. Actually, 실제로는 I was just about to replace the wheels. Be about는 막 뭐뭐 하려 하다야. 나 지금 바퀴를 막 바꾸려고 했었어요. 이것도 가정법 과거로 나왔네요. I would have done it earlier if I hadn't taken so long to order new ones online. 자, 가정법 과거료죠. 이것도 암기합시다. 서술형 대비예요. I would have done it earlier. 그것을 좀 더 일찍 했었을 텐데요. 여기서 it은 뭐야? Replace the wheel이겠죠. 내가 휠을 바꿨었을 텐데요. If it hadn't taken so long. 여기서 이 take는 뭐뭇이 걸리다죠. 오래 걸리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었더라면요. To order new ones. 여기서 ones는 휠체어를 wheels를 말하는 거야. 이 바퀴를 온라인에서, 새로운 바퀴를 온라인에서 주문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었더라면 나는 그것을 좀 더 일찍 했었을 텐데요. 자, anyway, 어쨌든 I'm sorry, 미안해요. 그리고 I can't even offer you some tea. 난 당신에게 약간의 차도 제공할 수가 없겠네요. 왜냐하면 my helper, 자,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isn't here right now. 지금 여기 안 계세요. 그래서 당신한테 좀 차도 대접 못하겠어요. 너무 미안해요. My eyes ran away from her face. 자, 나의 시선은 도망갔죠. 그녀의 얼굴로부터. 그리고 도망갔고 fell, 떨어졌어요. Instead on her lap. 그녀의 대신에 뭐야? 그녀의 무릎에 내 눈길이 갔죠. 그래서 her legs, 그녀의 다리로요. Resting은 뭐뭐 하고 있느냐. 여기다가 절대 to rest 쓰면 안 돼요. 이거 좀 분사구문이에요. Resting under a colorful blanket. 이런 화려한 담요, 여러 가지 색깔 있는 담요 아래에 놓여 있는, 이것도 어법 주의하세요. 이런 놓여 있는 그녀의 다리로 눈길이 갔습니다. The noise had ended. 자, 이때 이제 소음이 완전히 끝났어요. 이제 이해를 하게 됐겠죠. 그리고 now, 이제 there was only silence. 이제 침묵만이 있을 뿐이었죠. 이거 문장 삽입합시다. 화가 다 사라졌어요. My slippers felt heavy. 이 feel 다음에 형용사 쓰는 거예요. 무겁게 느껴졌죠. 뭐 쓰면 안 돼?
Heavy를 쓰면 안 되죠. In the cheap bag, 이런 싸구려 가방 안에 있는 나의 슬리퍼가 무겁게 느꼈습니다. As I looked back at her face, 내가 그녀 얼굴 다시 돌아봤을 때요. 그리고 try to find something to say, 뭔가를 말하려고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었을 때 나의 슬리퍼는 그런 싸구려 가방 안에서 굉장히 무겁게 느껴졌죠. 자, 이 지문은 맨 마지막 지문에서 우리는 뭘 볼 수 있을까요? 자, 심경 변화를 알 수 있겠죠. 이 필자의 심경 변화, 심경 변화 준비합시다. 어땠어요? 굉장히 annoyed 했었죠. 짜증나 있었죠. 짜증나 있다가 지금 마지막 뭐 하는 거야? 아까 굉장히 ashamed 혹은 shameful. 아까 shameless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그죠? Shameful은 부끄러운이에요. 굉장히 부끄럽거나 혹은 embarrassed, 당황해 있었겠죠. 자, 이거는 심경 변화도 좀 잘 봐주시고요. 그래서 3과 본문 분석이 끝났는데요. 3과에서는 보면 알겠지만 가정법이 주요로 나오는 문법이에요. 아마 학교에서 가정법을 좀 배웠으면은 이게 서술형으로 혹은 그냥 객관식에서 어법 문제로도 나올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